자, 안녕하세요. 자, 안세진 댄스가 한번 지루박 음악, 배경음악도 제가 씨디 팝니다. 어, 이거에 맞춰서 기초, 어, 기초를 한번 일 번서부터 이십일 번까지 저도 잘 못 외워요. 그렇지만 해보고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엄지걸이, 뭐 개똥이, 사박자, 뭐 한번 이렇게 이십일 번을 응용을 두 곡을 한번 제가, 자, 우리 모델분하고 해보겠습니다. 자, 모델분 나와주시죠. 예. 자, 기초부터 갑니다. 일 번. 사 번 발입니다. 오 번. 자, 육 번. 칠 번.
꽃보다 닮은 너, 내 맘에 썩은 너, 오빠라고 부르는 님이라 부르고 싶어.
칠 번 되겠습니다. 칠 번.
사랑하는 미소로 아름다운 눈빛으로 내 마음을 내 마음을 사로잡은 내 모든 걸 다 바쳐 내 정을 기울여.
사 번. 팔 번.
꽃보다 닮은 너, 내 맘에 썩은 너, 오빠라고 부르던 너 님이라 부르고 싶어.
칠 번. 칠 번 되겠습니다. 일 번. 쉬는 거야. 쉬어. 어휴. 자, 구 번은 양손 보기로. 구 번. 칠 번 마무리. 사 번 쉬어. 쉬는 겁니다. 쉬어줘야 돼.
꽃보다 닮은 너, 내 맘에 새긴 너 바라고 그리던 너 네가 보고 싶어.
자, 십 번 백 스텝.
상냥한 얼굴로 아름다운 목소리로 내 얼굴 내 마음을 사로잡으려.
자, 십일 번 틀어주기.
가자 내 절대야 봄보다 한남너 내 맘에 새긴 너 바라고 그리던 너 네가 보고 싶어.
자, 여기서 틀어주기로 갑니다. 틀어주기. 자, 틀어주기. 자, 방향 돌기.
봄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인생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네가 좋더라.
자, 십이 번. 사 번.
봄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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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치고 달게 살 거야.
백 스텝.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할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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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인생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네가 좋더라.
이제부터 겁나게 살 거야. 그 누구도 누가 뭐래도 큰 소리 치고 살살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카메라 핸드폰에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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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아무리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겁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자, 제가 그 기초 일 번부터 어, 이십 번까지 그 지게 스텝이나 물레방아 다 넣었어요. 근데 이제 보시는 분들이 야, 순서대로 하지. 아, 그러니까는 이게 예, 자세히 보면 이제 그 일 번부터 이십일 번 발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이제 물론 제가 이제 카트를 한번 넣었는데, 그래서 아, 기초발만 잘하면 아, 지루박. 그래서 좀 사실 이렇게 중간중간에 좀, 어, 쉬는 것도 좀 넣어주고 그래야 되는데, 좀 빨리 그 한 곡 안에 스물한 개 발을 보여주려다 보니까 사박 사박 지게 스텝, 그 다음에 물레방아 끝에 가서 막 그또 탱고도 좀 들어가는 것도 이렇게 지금 복잡해졌어요. 그래서 어쨌거나 예, 기초를 이렇게 예, 사박 위주로 좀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자, 요번 곡에는 자, 지루박을 어, 이제 엄지걸이, 엄지걸이, 아, 지게 스텝하고 이렇게 몇 가지 사박자 한번 섞어서 한 곡을 제가 한번 뭐 되는 데까지 감상하시고요. 어, 음악이 좋으시면 씨디 저한테 주문하시면 제가 씨디도 팝니다. 음악이 좋으시면. 그래서 다른 선생님 것도 항상 얘기하지만 가져오시면 제가 해드리고, 어, 사교 댄스는 되게 재밌어요. 예, 이렇게 여자랑 막 붙고 계속 재밌습니다. 그래서 한번 배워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보여드린 거는 이제 기초를 응용한, 아, 대부분 기초발이었어요. 저한테 와서 배우시면, 어, 씨디도 팔아요. 기초발 나와 있는 씨디도 팝니다. 그래서 물론 손기술도 팔지만, 아, 그래서 요번에 그렇게 하시면 돼요. 요번에 보신 거는 뭐 별로 특이한 건 없었습니다. 특이한 건 없었고, 어, 그리고 이제 뭐 둘이 연습 많이 했다고 혹시 보시는 분들 오해할까봐 제가 눈이 얘기하죠. 어, 조용필 가수 사십 년 했는데 리사이틀 잡히면은 한 달 연습 안 돼요. 황영조 금메달 땄죠, 마라톤. 근데 마라톤 또 뭐 조선 마라톤 대회 걸리면 한 달 전부터 이 사십이 점 일구 뛴다고 하더라고요. 예, 저는 좀 처음이에요, 사실. 그래서 막 맨날 조교한테 얘기, 이분은 모델분한테 막 좀 연습 좀 하자 그래도 앞으로는 연습하는 거 아니라 그러는데 사실 좀 해야 돼. 그래서 약간 너무 그렇게 뭐 야, 이거 선생님 왜 그래 그러잖아 하지 마시고, 야 선생님 왜 그래 하실 분이 찍어서 올려봐. 나도 좀 배우게. 예, 선생님 왜 그래 하지 마시고 뭔가 저 선생한테 뭔가 배울 수가 없을까. 팔십 먹은 할아버지도 세 사람한테, 세 살 먹은 어린이한테 배울 게 있고, 어, 중국에 세 사람이 길을 가면 한 사람한테 배울 게 있대요. 아, 저 사람한테 뭐 배울 거 없까. 그렇게 해야지. 계속 저는 뭐 저래, 뭐 저래, 취미 저래. 그럼 그 사람은 발전이 없어. 항상 뭘 배우려고 그래야 돼. 아, 저 사람한테 장점을 자꾸 취해야 됩니다. 그거를 그냥 뭐 왜 저 복장이 왜 저래, 왜 배가 왜 나왔어, 뭐 도는 게 왜 저래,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야, 좀 뭐 배울 거 없을까. 어, 저는 그래서 다른 선생님 거 가져오라고 그런다니까요. 뭐 배울 거 없을까. 에, 배울 거 없을까 그래야지. 왜 저래? 뭐 왜 그 모양이야? 그런 사람은 발전이 없어. 그리고 그 사람하고 같이 어울리면 절대 안 돼. 예, 사과 한 상자에 사과 하나가 썩어 있으면 다 썩는데. 그러니까 부정적인 사람 하나 있으면 다 썩는데, 사과 한 상자가. 그러니까 그런 사람 빨리 내치셔야 돼. 주위에 혹시 이렇게 부정적인 사고, 왜 쟤가 왜 저래, 막 나쁜 점만 보고 그런 사람 있으면 친구 빨리 쳐내세요. 전혀 살아가면서 도움이 안 돼. 야, 그래도 뭐 야당이 있어야 발전해. 예, 물론 이제 야당이 있어야 발전을 해요, 사실. 에, 근데 이제 어쨌거나 뭐, <laughs> 에, 뭐 발전합니다. 그래서, 어, 자, 그래서 뭐 저 개소리 그만하고, 자, 한번 요번에는 제가 말한 저도 잘 못해요. 그래서 결론은 둘이 연습 안 한 거예요. 결론은 둘이 연습 안 한 거니까 예쁘게 봐달라고. 예, 결론은 예, 둘이 연습 안 한 겁니다. 예. 자, 음악이 이, 우리 학원이 오래돼서 기기가 속을 써요. 그래서 빨리 디브이디 많이 사셔야 돼. 디브이디도 사시고 유에스비도 사야 음악 좋은 거 나옵니다. 자, 그 음악이 좀 거시기 하네요. 예? 예. 그, 자, 그래서 요번에는 그 제가 그 한번
복장에서 보는 거라 이내 옥이 스쳐라. 도장에서 보는 거라 이내 산다 스쳐라.
함께 웃는 맹이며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에 숨길까 님의 숨길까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애인이여.
따라가기 스텝입니다. 따라가기 스텝.
세월 따라 변하는 게 님의 얼굴 이쁘네. 강물처럼 흘러가는 가는 세월이 가속도 내 오늘 사랑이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에 숨길까 님의 숨길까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애인이여.
자, 지게 스텝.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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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랑 고개 또 넘어간다. 육십 세의 첫 세상에 날 데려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 팔십 세의 첫 세상에 날 데려오거든 할 일이 너무 많아 못 간다고 전해라. 구십 세의 첫 세상에 날 데려오거든 알아서 갈 테니 재촉 말고 전해라. 아리랑 아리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또 넘어간다. 좋다. 아리랑 아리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넘어간다. 팔십 세의 첫 세상에 또 데려오거든 알아서 갈 테니 또 왔냐고 전해. 구십 세의 첫 세상에 또 데려오거든 극락금세 알라 자꾸 주다 전해라. 백없이의 첫 세상에 또 데려오거든 나는 이미 극락세계에 와 있다고 전해라. 벽없이의 첫 세상에 또 데려오거든 나는 이미 극락세계에 다 있다고 쳐냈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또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요.
네, 여기까지 제가 이번에는 좀 무리하게 많이 했어요. 되게 연습 안 해서 진짜로. 진짜 연습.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야, 그럼 너네가 프로 자격 있냐? 어떻게 연습도 안 하고 이런 걸 찍어 올려? 야, 시간이 없어서 다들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그냥 그래도 그러니까 단점을 보지 마세요. 그냥 아, 저렇게도 하는구나 지루박을. 그 좁은 데서 추려고 되게 힘들었어요. 사실 무도장 가도 이것도 못 쳐. 사람이 많아서. 그렇지만 이제 제가 좀 제가 길게 뽑을 수도 있어요. 길게 뽑을 수 있지만 그거 백날 백날 봐야 뭐 소용없어요. 이 좁은 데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면 이렇게 좁은 데서 치려고 노력했는데 예, 좀 어려운 기술도 좀 넣었어요. 근데 사실 말 탈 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자세 좋아. 그죠? 근데 만약에 말 위에서 막 거꾸로 서고 밥도 먹고 누워고 화살 쏘봐. 자세 좋을 수 없어요. 그래서 자세라는 것은 어려운 기술 쏠 때는 이렇게 쓸 때는 약간 좀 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여제, 예? 야, 뭐 자세가 저래 이렇게 트집 잡지 마시고, 아, 말 위에서 화살 쏠 때는 좀 자세가 틀어지는구나. 초보 때 이렇게 말 타지. 초보 때는 자세가 좋잖아요. 그거 말이 자동인데. 근데 이제 예, 사교 때 이렇게 어려운 기술 쓸 때는 조금 틀어집니다. 그래서 야, 뭐 저래 하지 마시고, 아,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이렇게 해야 돼. 야, 뭐 뭐야 하지 말고, 오, 저렇게 하는구나 항상. 그래야 본인도 정신건강에 좋아요. 정신건강에 그 암환자 병동 가면 다 부정적인 사람이래. 암환자 병동 가면요 다 부정적인 사람. 거의, 아니, 다는 아니고 저도 이제 뻥이 심한데 어쨌거나 제 얘기는 예, 긍정적이고 좀 좋은 면만 보자. 밝은 면만. 에, 이 얘기하면 또 그럴까 그 사람. 야, 아까도 얘기했죠? 야당이 있어야 나라가 발전해. 그래요. 그래요. 그리고 우리나라 옛날에 그 뭐 사, 뭐 사당 뭐 야당이 많아가지고 그래 일제시 삼십 년 잡혀 먹었다. 그죠? 우리나라가 옛날에 조선시대 때 야당이 많았잖아. 뭐 서론, 도론, 남론, 뭐 북론 해가지고 결국 뭐야 나라가 발전하긴 개뿔은 일제 삼십 년에는 잡혀 먹었잖아요.
그건 또 뭐야? 해방됐어 뭐야? 또 뭐 야당 나오고 뭐 애들이 또 저 육이오 때 부산까지 또 쫓아가고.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뭐 적극적인 거 이렇게 막 걸고 넘어가도 좋지만 자꾸 좀 칭찬해주고 잘한다, 잘 뭐 좋은 점을 해줘야지. 계속 우리나라 계속 이렇게 걸고 넘어가지고 잘 된 게 뭐가 있어요? 뭐 그러죠. 야, 그래도 우리나라가 세계 무역 대비 십 위국이다. 아, 그거는 모르겠어. 어쨌거나 잘 되게끔 칭찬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무리한 액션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연습 안 하고도 다 되네요. 어, 연습 안 하고도 하늘은 엠씨고 연습 안 했어요. 그래서 남자만 잘하면. 자, 그래서 제가 사교댄스 너무 사랑해서 정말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꼭 기초 이십일 번 반이라도 배워가시면 지루박은 다 끝입니다. 자, 계속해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